팔도 손도 없이 태어난 아미는 짧은 왼쪽 다리와 발가락 세 개에 의지해 모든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예, 제가 오늘 나레이션을 맡은 그 내용은요, 음, 일본에 있는 사노 아미라는 친구의 이야기입니다. 선천성 사지 무형성이라는 병을 앓고 있어요. 그래서 음, 그 친구의 삶에 관한 그런 내용을 담고 있고요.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굉장히 밝고 긍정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. 유독 어, 그 사노아미란 친구의 부모님이 등장하시는 부분에서 큰 감동을 얻었던 것 같아요. 그런 친구가 이제 딸일 때 엄마 아빠의 마음이 정말 많이 속상하고 아플 텐데도 어떻게 긍정적으로 극복을 하시고 키워나가셨는지에 대한 내용을 보고서 많이 감동했던 것 같습니다. 간단히 때우기로 하는데요. 함께 온 엄마도 아이고. <laughs> 네, 처음 해봐서. 오늘은 조금 설레는 날입니다. 오늘은 조금 설레는 날입니다. 인터넷 검색 다시 다시 할게요. 일단 처음 해보는 거라 너무 긴장도 많이 되고 어려웠는데 음, 그 친구가 워낙 밝다 보니까 저도 나레이션을 하면서 많이 웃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수백 명의 학생들 앞에서 아미의 이야기를 전할 예정이거든요. 수백 명의 학생들 앞에서 수백 명의 학생들 앞에서 그냥 단순히 문장들을 읊조리는 게 아니라 굉장히 감정이 많이 필요한 작업이더라고요. 연기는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부분들이 굉장히 큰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근데 나레이션은 오히려 더 소리로 전달했을 때 어떻게 효과적으로 작용할지에 대해 더 많이 신경을 써야 하는 것 같아요.
그러게 말이야.
어, 네, 시청자 여러분들도 음, 함께 보시면서 많이 웃을 수 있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. 음, 네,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